또는 저와 인연 있는 모든 사람이 지금 조사받고 있습니다. 후원금 냈다고 조사받으러 오라고 했다고 합니다. 다 뒤지고 있는 거죠. 계좌 추적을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실시한다. 열심히 했겠지요. 물론 그전에도 수없이 했습니다. 뭐 아무것도 못 찾았나 보지요. 없으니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? 변호사비 대납 어디 갔습니까? 이 팩트 중에 단 한 개도 없는 그 변호사비 대납설을 가지고 1년 수개월이 지나도록 세상에 도배를 했는데 대체 어디 갔습니까? 조폭 연루설, 그것도 수개월 동안 돈다발까지 흔들면서 난리를 쳤지만 아무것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종북 자금 지원설, 이것도 다 어딘가 사라졌죠. 그들에게는 안타깝겠지만 찾아낸 게 없다 보니까 결국 이전에 문제가 없다고 결론 났던 것들을 다시 뒤집어서 검찰에 포획돼 있는 정말 궁박한 처지에 빠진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번복 진술을 만들어내고 그 번복 진술에 기초해서 검은색을 흰색으로 또는 흰색을 검은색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. 저를 뭐 서면 조사할 수도 있고 굳이 소환 조사를 거기까지는 인정합니다만 세 번씩이나 소환을 하느냐. 그런데 하루 종일 불러다 놓고 했던 질문 또 하고 단어의 의미가 뭐냐고 묻고, 이렇게 많이 소환을 당할 만큼 문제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. 그리고 소환 조사를 한 이유는 뭔가 증거를 제시해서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? 증거가 없었습니다. 있으면 한번 제시해 보라고 했는데도 여전히 제시 못하고 있죠. 이제 앞으로 우리 윤석열 정권이 하고 싶은 일은 아마도 이런 걸 겁니다. 구치소에 갇혀서 대기하고 있는 모습 또는 수갑을 찬 이재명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겠지요. 야당 대표라서 영향력을 행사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구속해야 된다. 그러면 대통령 부인은 어떻게 됩니까? 구속해야 될 이유가 더 커집니까?